이 아이들이 고카페인이라고 있는 카페인 함량을 보고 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음.
잠 안 자고 각성되는 효과가 있으니.
카페인을 반복 섭취하게 되면 소화기에 분명히 부담이 오게 됩니다.
저희도 중학생 아들이 있는데요. 시험 기간이라고 이 고카페인 음료를 사 먹는 걸 제가 직접 목격했거든요.
어,
네, 혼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육아한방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입니다.
아, 요즘 아이들이 시험기간만 되게 되면 카페인 음료, 특히 에너지 음료라든지 고카페인 탄산음료를 많이 먹는단 말이에요. 그 이게 과연 먹어도 괜찮을지.
네.
어, 보통 아이들이 이때 보게 되면 아이가 잠을 안 자고 공부를 열심히 하기 위해서 먹는다는데 보호자들도 이걸 말려야 할지, 그거를 정확하게 한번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휴. 네. 네, 저희도 중학생 아들이 있는데요. 시험 기간이라고 이 고카페인 음료를 사 먹는 걸 제가 직접 목격했거든요.
어, 혼나죠.
네, 혼냈습니다.
아.
네. <laughs>
근데 뭐, 아, 다 친구들이 다 먹으니까 자기도 할 말이 있더라고요.
네.
밤이 되면 당연히 청소년 되면 아이들이 피곤하다 보니까 잠이 많이 오는데 공부는 해야 되겠고 잠이 오니까 자기도 이제 한 캔 먹으니까 진짜 잠이 안 오고.
네. 어, 친구들이 먹고 있으니 아무런 거리낌 없이 죄책감 없이 먹게, 먹더라고요.
음.
<laughs> 예.
음. 그래서 이렇게 고카페인 음료가 아이의 뇌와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또 왜 습관적으로 위험 마시게 되면 안 되는지, 또 한의학적으로 건강한 대처법은 무엇인지 오늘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어, 첫 번째로 청소년 고카페인 섭취가 왜 위험할까?
편의점에 가면 고카페인, 고에너지 음료, 탄산음료들이 쫙 이렇게 전시되어 있거든요.
음. 그렇죠.
거기서 그냥 커피 하나 먹는 게 아니라 이 아이들이 고카페인이라고 있는 카페인 함량을 보고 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음. 음.
왜 그런가 하면 고카페인일수록 당연히 잠 안 자고 각성되는 효과가 있으니 피곤할 때마다 약간 습관적으로 사 먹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그런 고카페인 음료 같은 경우에 권장량보다도 한두 배는 예사로 넘게 되고 더 심한 경우는 더 많은 용량의 카페인을 한 번에 섭취하게 되거든요.
네.
그런데 청소년 아직까지 뇌와 심장이 발달한 시기인데 이때 고카페인 음료를 먹게 되면 심장이 빨리 뛰게 되고 오히려 불안과 초조와 두통도 생길 수 있고, 그러면서 공부를 하기 위해서 먹는데 집중력 저하로 이루어지게 되고, 당연히 밤에 잠을 못 자니까 생체 리듬이 깨어지게 되면서 피로감을 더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요즘 아직도, 아직도 성장기에 있잖아요.
음.
중학생이라면. 근데 고카페인 음료를 먹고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사실은 아이들이 공부가 되는 게 아니라 그 멍한 상태로 계속 가게 되니 사실 능률이 떨어지거든요.
그렇죠. 잠은 안 오니까 그냥 잠을 자진 않지만 멍한 상태에서 그냥 앉아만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눈은 뜨고 있으니. 네.
그걸 제가 우리 아들을 봤습니다. 멍 때리고 있었습니다.
네, 아유, 오늘, 오늘 성토대회네.
공부를 해야 되는데.
아, 미안하다, 아들아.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카페인이 정말 이런 것들이 공부에 도움이 될까? 이제 카페인이 일시적으로 졸음을 쫓고 각성 효과가 있지만 그거는 잠시 깨우는 것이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뇌의 피로와 집중력 저하로 이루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내가 한창 성장적인 수면 그 청소년 같은 경우에 깊은 잠이 아무리 통해 가지고 기억을 이렇게 정리하고 학습 효과가 효율이 올라가게 되는데 오히려 잠을 못 자게 되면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잠을 자야지만 공부했던 것들, 기억해야 하는 것들이 정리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잠을 자야 된다는 거. 그리고 수-, 충분한 수면이죠.
그렇죠.
깊은 수면을 해줘야 되는데 그걸 자꾸 안 하려니 공부했던 거 그 다음날 아침에 기억나겠습니까? 나지 않죠.
그러니까 분명히 많이 했고 자기가 어제 저녁에 분명히 다 외우고 다 봤는데 아침에 물어보면 잘 모른단 말이에요.
<laughs> 다 봤던 건데. 네.
이게 보통 이제 공부를 눈으로 이렇게 보면서 또 외운다 하더라도 이게 반드시 이게 그 정리를 하면서 깊-, 깊게 이게 저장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제대로 안 되고 또 이제 잠을 제대로 못 잤으니까 몸은 피곤하게 되고 또 이렇게 되면 건강도 공부도 둘 다 놓치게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한의학적으로 보-, 우리가 봤을 때 카페인을 과다 섭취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어, 카페인 같은 경우는 이제 기운을 억지로 끌어올리는 이제 자극제로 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심장에, 그렇죠.
그 막 두근거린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심열을 만든단 말이에요. 이게 심장을 이렇게 자극시켜서 그렇게 되면 이게 이제 불면증이라든지 또 이제 가슴 두근거림, 집중력 저하로 이루어지게 되거든요.
그렇죠. 네네. 음, 네.
그리고 특히 이제 소화기에 약한 아이들이 카페인을 반복 섭취하게 되면 소화기에 분명히 부담이 오게 됩니다.
네.
그 잘 먹으면 당연히 체력이 떨어지니까 면역력도 떨어지겠죠.
예, 그래서 사실 이건 아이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고카페인이나 카페인이 사실 뭐 저희 같은 약간 갱년기 여자들한테도, 여자뿐 아니라 뭐 남자라도 이게 수면의 질이 떨어질 때는 카페인을 드시는 게 심열을 올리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아, 네.
이제 카페인, 그렇죠.
해결책까지?
이제 카페인을 억지로 이게 그걸 먹으면서 버티는 게 사실 정, 정답은 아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수면 리듬을 조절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시험 기간에 막 밤새고 막 이게 우리가 이제 그 예전에 그 벼락치기 같은 거 하면 하게 되면 잠을 안 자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러지 않고 항상 일정하게 그냥 미리 미리 공부해야죠. 우리 아들한테 제가 맨날 얘기하는 얘기입니다. 미리 공부했으면 벼락치기 안 하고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벼락치기, 벼락치기 하지 말고 미리미리 공부하라는 <laughs> 얘기네요.
<laughs> 아, 또 욱하네요. <laughs>
결과는 맞죠? 미리미리 공부하라. 근데 그걸 듣는 아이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잘 없죠.
네.
예.
<laughs>
적당한 좋은 소화 잘 되는 음식을 적당하게 이제 군것 간식거리로 해서 중간중간에 섭취하면서 그걸 이제 몸의 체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되게 되면 좋습니다.
네.
이때 뭐 한방차 같은 것도 도움이 되겠죠. 특히 이제 대추차 같은 경우는 뭐 심신을 안정시킬 수도 있고 또 맥아차 같은 경우는 소화기를 편하게 만들어 주거든요.
네. 메가차가 우리 보리차? 네.
그렇죠. 그걸 좀 따뜻하게 먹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대추차, 보리.
이게 그리고 이제 한방에서는 이게 총명탕 계열로 해서 이렇게 한약을 먹게 되는데 아무래도 이런 것들이 이제 기억력이라든지 집중력을 중요하죠.
네. 집중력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공부할 때 어머니들께서도 총명탕, 총명탕 다 아시는데 이제 그런 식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정리하게 되면 일단 고카페인 음료는 이렇게 단기적으로 잠을 쫓을 수 있지만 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뇌와 심장과 소화기에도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이게 공부를 위해서 이게 먹는, 그렇게 먹어야 될 거는 아니라는 겁니다.
아, 결론은 먹지 말라는 얘기네요.
그렇죠.
네.
몸에 안 좋다는 얘기죠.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시험 기간에 우리 아이들을 가장 좋, 좋게 할 수 있는 에너지 음료는 잘 자고 잘 먹고 균형 잡힌 하루를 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때 잠도 좀 가급적이면 좀 적게 줄인다 하더라도 너무 과격하게 하지 말고 적당하게 하는 것이 좋다는 겁니다.
음. 네.
아, 이처럼 궁금한 육아 정보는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게 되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도 만나 뵙겠습니다. 육아는 한방.
한방.